안녕하세요, 김은비입니다. 저는 평소에 운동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항상 파스를 달고 살아요. 붙이는 파스, 뿌리는 파스 정말 안 써본 게 없을 정도인데 사실 이 파스가 냄새도 그렇고 효과를 잘 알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찾은 제품은 좀 이름부터 뭔가 다릅니다. 아나파 코리아에서 나온 아나파 미세전류 패치가 바로 그것인데요. 정말 근육통을 효과적으로 없애주는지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해 볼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이곳은 어썸핏 피트니스 센터인데요. 오늘 테스트를 위해 저의 근육통을 만들어주실 선생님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laughs> 오늘 어떤 훈련을 받게 될까요? 운동 잘 못하는데 큰일 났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운동 하게 되나요?
네, 오늘은 허벅지 운동과 어깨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깨 깡패 될 수 있는 건가요?
네, 당연하죠. 어깨 깡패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빨리 해야 돼요. 빨리 해야 돼요. 쭉 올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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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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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밀어요. 더 내려가요. 더. 쭉 밀어요. 밀어, 밀어. 네, 마지막 한 개만 더.
선생님, 오늘 어깨가 부서질 것 같아요. 근육통 완전 제대로인데요.
열심히 스트레칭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저 이렇게 어썸핏 선생님과 한번 운동 해봤고요. 저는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 너무 힘드네요.
네, 운동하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잘 풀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힘들어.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다. 저 오늘 완전 열일하는 거 보셨죠, 여러분? 이제 근육통을 없애주기 위해서 아나파 미세전류 패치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확실한 검증을 위해서 몸의 한쪽 면에만 붙여볼 거예요. 짜잔! 정말 나의 근육통을 없애줄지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파 미세전류 패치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패치가 들어있어요. 이런 것도 같이 들어있고 식염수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메꿔주고 여기다가 식염수를 한 2방울 정도 떨어뜨려 줄게요. 팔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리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2방울 종아리 쪽으로 한번 숙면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너무 상쾌하다. <laughs> 아, 어제 붙인 패치 한번 볼까? 오! 여러분, 다 잘 붙어 있어요. 약간 물리치료 받고 온 것처럼 기분 진짜 좋아지는데요? 약간 개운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아나파 미세전류 패치 한번 여러분들도 꼭 써보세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아나파코리아를 붙이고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나파코리아를 붙인 이 왼쪽 팔은 좀 개운하고 좀 몸도 풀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근육통도 하나도 없고요. 좀 상쾌해진 기분인데 반면에 이쪽 팔은 아무래도 아직도 근육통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좀 근육이 뭉친 느낌? 좀 덜 풀린 느낌이라서 이쪽도 좀 붙여야 될 것 같은데요.